여긴 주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여기는 소사역 도보 10분 정도 걸리는 단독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거실이 넓게 시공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거실이 4m 20이 나오고 있고요. 소파를 놓을 수 있는 벽 길이감이 상당히 좋아서 6인용 소파 놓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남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문의 향은 남향입니다. 지금 현재 2층에서 촬영 중인데요. 4층만 올라가도 view는 상당히 좋은 현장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이동형 아일랜드 식탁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상부장과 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판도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필요하시면 교환하시면 됩니다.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 시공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12인용이고요. 냉장고 3종 세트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 앞에 수납 공간이 또 있고요. 큰 방입니다. 큰 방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12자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인데요. 치마형 양변기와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과 수납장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이 있고요. 창문의 향은 남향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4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침대와 책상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방 사이즈 좋고요. 주방 옆으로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침대와 책상 정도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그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대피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메인 화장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화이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젠다이 선반과 거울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부천역 도보 10분 정도 걸리는 현장입니다. 거실 폭은 4m 20이 나오고 있고요. 소파를 놓을 수 있는 벽 길이감이 상당히 좋아서 6인용 소파 놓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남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넓은 효과를 보이는 구조고요. 남향집의 현장입니다. 5층 이상만 올라가도 뷰는 보장할 수 있는 현장이고요. 소사역 근처에서 거실이 넓은 3룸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